皆さんこんにちは. 지은센세です. 여러분, 저희 오늘부터 시작할 10과에서는 국어에서 했던 이 형용사에 이어서 또 다른 형용사인 나 형용사라는 애를 알아볼 건데요. 우선 98페이지에 보시면 나 형용사가 어떤 애들인지가 나와 있어요. 나 형용사라는 건 마지막 글자가 나, 나 요렇게 끝나는 애들을 나 형용사라고 합니다. 이때에 나라는 애는요, 우리나라 말에 재밌다, 잘한다 할 때의 다처럼 반말로 문장을 끝내버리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조즈다, 조즈다 하시면 잘한다 라는 일본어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잘한다 라는 반말 말고 존댓말로 잘합니다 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는 조즈 데스, 조즈 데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질문으로 만들어서 잘합니까? 라는 질문은요, ですか? ですか? 얘를 붙여서 上手ですか? 上手ですか? 라는 표현을 써요. 이제 그런데 나형용사에서는요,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바로 잘한다, 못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라는 뜻의 조즈다, 헤타다, 스키다, 기라이다 라고 하는 요 네 가지 단어는요, 조사를 가, 가 라는 예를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가라는 건 우리나라의 조사 이 가의 뜻을 가지는 일본어인데요. 쿠키가 맛있습니다 라는 문장은 일본어로는 쿠키가 오이시이 데스 라고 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좋아한다 라는 스키다 라는 나형용사는요, 우리나라 말로는 쿠키를 좋아한다 라고 해서 을를이라는 조사를 쓰지만 일본어로는 가, 가 라는 조사를 써요. 그래서 쿠키를 좋아한다는 일본어는요. クッキーが好きです. クッキーが好きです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축구를 잘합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말로야 축구를 잘합니다지만 일본어로는 サッカーが上手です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好き다, 嫌い다, 上手다, 下手다 라는 네 가지 나 형용사는요. 반드시 조사가 언제나 을, 를이 아닌 가, 가를 쓰셔서 가 好き다, 가 嫌い다, 가 上手다, 가 下手다 까지가 마치 이 하나의 일본어 단어인 양 붙여서 외워주시면 실수하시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아니다 라는 부정을 나 형용사에 붙여볼게요. じゃない, じゃない 라는 것만 붙이시면 되겠는데요. 붙이실 때 마지막 글자 다, 다를 떼고 붙이셔야 된다는 거 주의해 주세요. 그럼 好き다 라는 좋아한다 라는 애한테 붙여서 좋아하지 않아, 안 좋아해 요거를 만들 때를 보시면 好きじゃない, 好きじゃない가 되겠고요. 얘를 존댓말로 하실 때는 두 가지 표현이 가능한데요. 好きじゃないです, 好きじゃないです 하시는 표현이랑 好きじゃありません, 好きじゃありません 하시는 표현 두 개 모두 같은 뜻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형용사의 첫 시간이 끝이 났어요. 이 형용사랑 나형용사 같은 것처럼 다른 애들이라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우리는 10과로 넘어왔지만 9과도 같이 들으시면서 비교해서 다시 한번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